귀여운 내가 왔으니 당연한 거지. 어, 어, 어디까지 들이닥치는 거야? 저, 저리 안 가? 멜록시캄에 가면 비행선을 탄다고 했지? 비행기는 신발을 벗고 타야 하니까 양말도 예쁜 걸로 신어야지. 아이, 그, 큰일 난 거 아니야? 역시 내가 없으면 안 되나 보네. 뭐, 머리카락에서 조, 좋은 향기가 난다고? 다, 당연하지. 나처럼 귀여우면 몸에서도 저절로 향기가 나는 법이라고. 땀 흘려서 끈적끈적해. 흠, 따뜻하게 목욕하고 싶어. 흠, 내 몸에 싸구려는 못 쓰는 거 알지? 디버스 오더. 일단은 고맙게 받아둘게. 모두들 이 까냐에게 홀딱 반할 일만 남았네. 피, 정말 옷이 더러워졌잖아. 사령관도 리더라면 식사 예절 정도는 지키라고. 스푼은 왼손, 포크는 오른손. 어딜 다가오는 거냐? 귀여운 나한테 이 정도는 당연한 거지. 본때를 보여주는 거냐? 설마 내 이름을 모르진 않겠지? 모른다고? 야! 뭐야, 오지마! 저리 가라냐? 사인이라도 받고 싶으면 저쪽에 줄 서라고. 줄 맨 뒤는 저기 끝이야. 다들 내 귀여움에 무장해제 될 거라고. 팬클럽 가입 신청은 저쪽이다냥. 어, 이거 옷은 지저분해지고 몸엔 상처나고 최악이야.